어, 아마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테슬라의 전체 일월, 삼월까지 합쳐도 어, 판매량은 아마 재앙적인 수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월 후반부에 생산된 양산되기 시작했던 주니퍼를 이월 마지막 주, 삼월 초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됐고 배송이 시작된 거죠. 배송이 시작될 때부터 재무제표에 판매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때야 돈이 완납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이월은 사실은 바닥을 찍은 것은 어, 테슬라가 고의적으로, 경영진이 고의적으로 선택한 어, 전술이다. 경영 방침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을 거고요. 이건 뭐냐면 삼월, 사월, 오월부터 해서 십이월까지 충분히 많이 팔 수 있다는 자신감. 앞으로 당분간에 있어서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기 어려운 구조를 이미 경영진들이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이 부분의 뉴스가 나올 때마다 테슬라 주가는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 사월에도.
테슬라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투자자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 어떻게 지켜봐야 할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블루닷 에이아이 강정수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일 분기 테슬라의 성적이 안 좋게 뭐 좋지 않다라는 이제 소식이 전해지면서 테슬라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네. 근데 이미 근데 박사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셨었어요. 그럼 어떻게 봐야 될지 이게 원인과 전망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음, 사실은 이번 일 분기 성적이 지금 뭐 일월 달엔 유럽에서 판매량이 반토막이 났다. 또 일, 이월 중국에서 또 판매량이 크게 떨어졌다. 반대로 경쟁사인 비와이디는 올라가는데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이고요. 어, 아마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테슬라의 전체 일월, 삼월까지 합쳐도 어, 판매량은 아마 재앙적인 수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가장 큰 거는 지금 이제, 어, 일론머스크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부효율성위원회의 수장이 되면서, 어, 예산 축소와 또 공무원 해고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반감이 크게 확대되고 있다. 또는 독일 정치나, 어, 영국 정치나 이탈리아 정치에다가 말을 하면서 개입을 하면서, 어, 유럽에서도 반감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일정 부분 사실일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계량화하려면, 측정을 하려면 테슬라의 판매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상태에서 어, 이천이십사 년 대비 일, 이월 대비 얼마큼 떨어졌다 이렇게 분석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일, 일월과 이월은 테슬라가 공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시기가 아니라는 점이죠. 음. 여러분들 아시는 모델 Y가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주니퍼를 일월 초부터 예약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예약 판매에 들어가고 배송은 삼월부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지금 삼월 오일인데요. 지금 시작되고 있죠. 하-, 진행되고 있죠. 그럼 그 전까지는 뭘 했느냐?
어, 대단히 초유의 사태죠. 그러니까 이 베를린 공장, 상하이 공장, 프리몬트 공장, 그리고 오스틴 공장, 이 네 개의 공장 모두가 모델 Y에 대해서 원래는 어, 한 두, 세 개의 공장은 계속해서 구형 모델을 생산하고, 음. 그리고 한 개 공장에서도 라인이 다섯 개가 있다면은 하나만 주니퍼를 생산하고 네 개는 원래 구형 모델 Y를 계속 생산하고, 음. 그리고 여기서 생산이 양산이 좀 실험이 되고 테스트가 돼서 완벽하게 생산 속도를 낼 수 있다라면 이것을 라인 투, 라인 쓰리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넘겨가고 그 다음에 다른 공장으로 넘겨가야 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페이스리프트가 새로 나왔다는 얘기를 언론에다 발표를 하지 말고 음. 예약 발표를 아, 그, 그 판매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형 모델이 계속 생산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테슬라가 예약 발표를 어, 예약 판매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구형 모델은 생산해도 팔리지 않는 거죠. 이미 재고만 판매하면 그걸로도 충분히 어려, 어려운 거죠. 할인을 해서라도 판매를 하겠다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예약 판매를 했다는 건 뭐냐면 지금 매우 자동차 역사에서는 두 번째 있는 역사예요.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초에 모델 T에서 모델 A로 포드가 이 전환을 할 때 생산 공장을 전면 스톱하고 모델 A로 바꾸고 몇 달간 이렇게 수정 작업을 했던 것 이후로 처음으로 모델 Y라고 하는 정말로 많이 팔리는 차를 갖다가 모든 공장에서 all stop 시킨 다음에 라인을 다 교체하고 새로운 라인으로 다 교체한 다음에 그것 동안 공장은 모델 Y 생산 라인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쉬었, 완전히 쉰 것으로 지금 추, 추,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삼 주부터는 그 처음에서 전면 생산이 그렇지 않아요. 양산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는 전체 생산량의 한 이십 퍼센트를 생산합니다. 그 다음 주에는 삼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그 다음 주에는 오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면서 한 오 주에서 육 주 동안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거죠. 그럼 처음에 쉬었던 주도 일, 일 주나 이 주가 있는 거고 그러면 대략적으로 육 주에서 칠 주는 all stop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all stop을 시킨 상태에서 에, 이 모델 Y의 주니퍼라는 새로운 것에 대한 양산을 이제는 시작할 수도, 이것도 대단히 짧은 거예요. 양산을 지금 시작하고 있고 이월 후반부에 생산된 양산되기 시작했던 주니퍼를 삼월부터 어, 뭐 양산된다고 해서 오늘 백 대 생산했다, 천 대 생산했다고 이걸 바로, 바로 배송시키는 건 아니죠. 좀 모아서 한꺼번에 컨테이너선에 옮긴다든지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양산했던 걸 모아서 삼월, 이월 마지막 주, 삼월 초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됐고 배송이 시작된 거죠. 배송이 시작될 때부터 재무제표에 판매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때야 돈이 완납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이월은 사실은 바닥을 찍은 것은 어, 테슬라가 고의적으로, 경영진이 고의적으로 선택한 어, 전술이다.
경영 방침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을 거고요. 이건 뭐냐면 일 분기의 매출을 바닥을 찍는 것을 어, 고의적으로 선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만큼 나머지 이 모델에 대한 우리가 거꾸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어, 나머지 이 기간 동안 삼월, 사월, 오월부터 해서 십이월까지 충분히 많이 팔 수 있다는 자신감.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이 안 좋아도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에 중심을 두겠다라는 경영진들의 판단이 섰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했을, 했다라고 보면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일, 이월 성적이 안 좋, 안 좋고요. 삼월 달 올려도 일 분기, 일, 이, 삼월의 전체 분기의 성적은 마찬가지로 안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두 달을 쉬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이 발표되는 사월 중순까지 발표가 된다면 엄청난 실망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에 있어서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기 어려운 구조를 이미 경영진들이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이게 의도적인 것도 어느 정도.
네, 의도죠. 이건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그러한 전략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은 정부 효율성위원회 위원장을 지금 일론 머스크가 맡고 있는데요. 어, 일론 머스크는 이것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일할 수가 없습니다. 음. 법적으로 백팔십 일밖에 못하게 되거든요. 어, 일 년에요. 뭐 내년에 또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올해 집중해서 성과를 낼 것이고요. 음. 그러면 어, 다양한 혼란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 여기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요. 해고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이런들의 반감들이 상반기에는 어차피 이러한 어, 이슈들이 계속해서 진행, 어, 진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악재 속에서 이걸 꺾기보다는 그냥 악재에 악재를 더해서 이렇게 바닥으로 기는 모드를 고의적으로 테슬라가 선택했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음.
사월, 유월에는 테슬라의 모델 Y가 얼마나 많이 팔리느냐. 유럽에서, 중국에서, 미국에서 이 부분의 뉴스가 나올 때마다 테슬라 주가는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 사월에도. 그 다음에 이, 어, 이 분기 실적, 사, 오, 육 실적은 대단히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동차의 모델 Y의 실적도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상하이 공장에서 메가팩 실적도 본격적으로 잡히기 시작할 거고요. 에너지 부분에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오월이 될지 유월이 될지 모르지만 흔히 말하는 저, 좀, 좀 더 저렴한, 어, 전기자동차 테슬라의 모델 Q가 될 수도 있고 이름이 뭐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델 투가 될 수도 있고 이것이 양산 체계를 들어간다는 것은 그 차량이 선보이겠죠. 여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초기 시장의 반응들, 음. 이런 소식들이 긍정적인 뉴스로 만들어진다라면 전 오월달, 유월달에는 충분하게 테슬라가 상승세를 다시 탈 수 있는, 무조건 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 조건은 우선은 마련한다라는 거고 여기에 어, 비감독의 자율주행이 네.
네네.
본격화될 경우에는 네. 대단히 큰 폭으로 테슬라가 주식이 다시 탈, 상승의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박사님의 생각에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가 또 지금 있잖아요. 그 자율 미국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자율주행 이슈, 그다음에 캘리포니아에서 나오고 있는 이 자율주행 이슈, 이거 자율주행 이제 현실화 되는 겁니까?
그건 까봐야 알겠죠. 뚜껑을 까봐야 알죠.
아, 또 까봐야 한다. 예.
왜냐하면 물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율주행을 우선 일 분기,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던 일월 말에 일론 머스크가 guidance를 줬죠. 유월 달에 텍사스에서 테스트에 들어갈 거고, 그 이후에 테슬라가 또, 또 캘리포니아에서도 로보택시 운영을 할 거고, 뭐 이런 걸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원래 작년에 이미 어, 시월 달에 이 얘기를 했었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으로 캘리포니아하고 텍사스에서 어, unsupervised, 비감독하에 에프에스디가 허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진행이 되는 걸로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 이것이 미국 전역에 걸쳐서 대기에는 어, 아직 시간이 걸릴 거라고 봅니다. 법 개정도 분명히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아마 올해 유월 달에는 텍사스 오스틴과 캘리포니아의 특정 도시가 되지 캘리포니아 전역이 되지는 않을 거고요. 도시에서 unsupervised가 허락을 받거나 테스트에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물론 여러분 작년에도 로봇데이가 팔월 달에 하겠다고 했는데 시월 달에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한두 달 더 연장되는 거는 네. 테슬라에 있어서는 놀라운 게 아니다. 놀라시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유월 달만 믿고 계시면 안 되고 이것이 팔월로 갈 수도 있고 구월로도 갈 수 있다. 하지만 큰 시간차를 두지 않고서 최소한 두 개 주에서 특정 도시에서는 unsupervised가 테스트되고 어, 운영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지금 일부 차량, 즉 우리가 테슬라 차량에 보면 과거 판매됐던 것은 하드웨어 쓰리가 부착되어 있는데 하드웨어 쓰리는 아니고요. 하드웨어 포고 돈을 또 한 팔천 달러를 미리 내신 분들에 한해서 지금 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중국에서는 오토파일럿이라는 이름인데 오토파일럿은 고속도로에서만 되는 거죠. 그래서 Urban Autopilot이라고 해서 음. 즉 도심에서도 되는 오토파일럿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지금 현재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응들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는 거고요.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 꼬여 있는 것들이 있죠. 우선은 중국에서 학습된 데이터로 미국으로 가져갈 수 없다라는 것이 있고 음. 또 미국 정부는 어, 미국에서 학습된 그 뭐 데이터를 갖다가 중국에서 또 바로 가져갈 수 없, 뭐 이런 복잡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거를 어떻게 풀어낼지는 좀 더 앞으로 지켜봐야 될 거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어, 중국 전반에 걸쳐서 저 전역에서 중국 땅도 넓은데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특히 비감독으로 되는 일은 좀 시간이 걸릴 거다. 하지만 어, 어, 지금 감독하에서 진행되는 것이 일부 풀리면서 단계적으로 확산될 가능성은 매우 높다. 그리고 워낙 어, 이걸 한꺼번에 풀 수도 없는 것은 중국의 교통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국하고 너무나도 차이가 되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기본적으로 연습된 거를 어, 중국에서 파인 튜닝을 거쳐서 조정을, 미세 조정을 거쳐서 지금 내놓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에서 미세 조정의 과정도 많이 거쳐야 됩니다. 음. 그래서 현재는 이것을 저는 테스트 단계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테스트 단계에서 어느 정도 데이터가 누적되면서 아마 중국은 중국대로의 발전 경로를 에프에스디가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연동을 백 퍼센트 시킬 수가 없거든요. 지금 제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작되는 것에서 중국에서 파인 튜닝을 해서 시작을 했고 계속해서 이것이 주행되면서 그 주행 데이터로서 학습을 중국 내에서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중국 내에서의 발전 경로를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내에서의 에프에스디 발전 경로, 미국에서의 북미에서의 에프에스디 발전 경로가 이제는 분리되면서 진행될 거라고는 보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어, 이천이십오 년 내에, 올해, 올해 한 해 내에 중국에서 에프에스디가 어, unsupervised, 비감독으로 허락받을 일은 저는 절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그 길로 가기 위한 주행 데이터에 대한 학습에 들어갔다라는 부분들, 이것이 어, 저는 어, 어, 상하이에도 이미 데이터 센터 엔비디아가 구축이 됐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학습에 나간다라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의미 있는 경쟁력으로서 어, 테슬라의 자율주행 솔루션이 어, 미국에서는 에프에스디, 중국에서는 현재는 어반 어, 오토, 아, Autopilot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름을 또 바꿀 수도 있, 있을 거고요. 이 부분이 이천이십육 년에 가서야 중국 전면에 걸쳐서 우선은 감독하에서 확산될 거고, 중국 당국과 미국 당국의 지금 관세 전쟁도 시작이 됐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미국과 어, 중국 간의 어, 정부 간의 관계 형성 속에서 비감독이 중국에서 이천이십육 년 또는 이천이십칠 년에 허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